참 예수님, 어느 날 세탁기를 돌리는데 쿵쿵쿵 소리가 났습니다. 세탁물이 한쪽에 뭉쳐 세탁통이 크게 흔들린 것이었죠. 균형을 잃으면 세탁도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균형을 잃으면 작은 일에도 흔들리고 헛된 수고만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진정한 균형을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기초만 놓고 마무리하지 못하면 사람들이 비웃지 않겠느냐. 세탁도 끝까지 해야 의미가 있듯이 신앙도 끝까지 완성해야 참된 의미가 있습니다. 신앙은 순간의 열정이 아니라 평생의 여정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진짜 적은 내 안에 있습니다. 욕심, 게으름, 고집, 주님이 중심이 되지 않으면 마음은 끊임없이 흔들립니다. 자기 가족이나 목숨보다 나를 더 사랑하지 않으면 제자가 될 수 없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은 다른 사람을 미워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주님을 먼저 사랑할 때 다른 이들 그리고 가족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각자가 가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함께 먼저 자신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만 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할 때 십자가는 고통이 아니라 은총이 되기 때문입니다. 무겁고 젖은 빨래도 균형 있게 함께 돌아야 깨끗해지듯이 우리의 십자가도 주님과 함께 정화될 때 힘이 됩니다. 한국 순교복자 성직 수도회의 창설자이신 무아 방일용 안드레아 신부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임을 따라가는 데는 극기가 행장이요 십자가는 지팡이로다. 극기로 단장한 사람은 모든 난관을 넘어가고 십자가가 십자가를 만나면 만날수록 힘이 되는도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을 첫 자리에 두고 끝까지 따라가는 이가 주님의 참된 제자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 우리의 삶이 흔들리더라도 주님 안에서 균형을 찾으며 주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는 한 주 되실 수 있기를 저 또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